어, 석원 씨, 혹시 복면가왕 챙겨보세요?
아, 저 자주 보는 프로죠.
아, 네, 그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 저희 용인 삼계고에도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아, 용인 삼계고의 방식은 커튼, 커튼 가음으로서 커튼으로 진행되는 방식인데요. 이게 사람의 형체와 이제 키만 봐도 우리 학교 학생들이 학생 수가 적다 보니 딱 티가 나는 것을 고려한 반면 커튼으로 쳐서 목소리만으로 판별하는 걸로 저희가 진행이 되도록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 정말 숨은 고수들, 그런 고수들의 노래를 듣고 투표를 진행할 건데요. 그럼 투표 방식이 어떻게 되느냐? 어, 일 부가 끝난 뒤에 퇴장하실 때 양쪽을 보시면 좌우측에 투표 어떤 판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럼 그곳에서 스티커를 받으셔서 어, 가장 노래를 잘했다, 또한 얼굴이 가장 궁금하다 하시는 분에게 투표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왜 얼굴이 가장 궁금한 사람한테 투표를 하는 걸까요?
저희 방식은 단 한 명, 그냥 궁금한 딱 한 명만 얼굴을 공개하기로 되어 있어서 저희는 딱 투표 결과가 가장 좋은 딱 일 인의 얼굴만 공개하기 때문에 꼭 목소리가 아니라 그냥 내 얼굴이 너무 궁금하다 하시는 사람에게 투표를 해주셔도 됩니다.
자, 맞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로 만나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순서는 고양이라는 별명을 가진 분의 그때 헤어지면 돼라는 곡인데요. 어, 어, 맞아.
오, 우리 살신성인 박수!
나를 사랑하는 법은 어렵지 않아요. 지금 모습 그대로 나를 꼭 안아주세요. 우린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정해지지 않아서 그게 나는 좋아요. 남들이 뭐라는 게 뭐가 중요해. 서로가 없음 좋겠는데 뭐를 고민해요. 우리 함께 더 사랑해도 되잖아요. 네가 다른 사람이 좋아지면 내가 너 없는 게 익숙해지면 때가 오면 그때가 되면 그때 꺼지면 돼.
아, 여러분, 저희 복면가왕은 시간 관계상 일 절만 반응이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어, 혹시 승백씨 감이 잡히세요? 누군지?
어, 저는 진짜 아무래도 모르겠어요. 사실 이게 진행 방식이 정말 비밀리에 되기 때문에 저희 학생회도 들어본 적이 없는 노래입니다. 진짜예요, 진짜예요.
저 진짜예요, 진짜예요. 커튼 뒤가 궁금해요.
어. 자, 그러면 다음 무대는 누구죠?
다음 무대는 음색깡패라는 별명을 가진 분의 오역 소녀라는 곡인데요.
아, 네, 맞습니다.
오, 반응이 좋네요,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그러면 바로 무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그리움으로 머나먼 길 그대 우지를 찾아올 수 없어요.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을 하늘에 그려.
음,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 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바로 다음 무대로 넘어가서
아, 근데 저 다음 무대는 요즘 차트, 음원 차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벤의 백팔십 도라는 곡인데요. 어, 이 곡을 과연 누가 부를까요, 성원 씨?
여러분 들어보세요. 그 사람 별명이 강두철이라는데 남성분 같죠?
강두철이요? 어, 이름만 들어도 너무 강하고 뭔가 어, 강한 인상을 가지신 분일 것 같아요.
강두철
어, 자, 그러면 한번 빨리 들어볼까요?
바로 들어보시죠.
사랑 다 비슷해. 그래 다 비슷해. 너는 다르길 바랬는데 넌 뭐가 미안해. 왜 맨날 미안해. 헤어지는 날조차 너는 이유를 몰라. 이젠 백팔십 도 달라진 너의 표정 그 말투 너무 따뜻했던 눈빛 네 향기까지도 정말 너무나도 달라진 우리 사랑도 추억 아직 그대로인데 난 이젠 백팔십 도 변해버린 지금 너와 나.
여러분, 신속하게 진행되는 커튼가왕 좋으신가요?
아, 어, 너무 제 편견이었나요? 강두철 씨라는 강한 이름에 어, 제가 너무 속아 넘어가렸네요. 사실 이런 여리여리한 목소리 정말 감미로웠습니다. 어, 성원 씨, 근데 다음 무대는 어떻게 되죠?
다음 사람 별명이 농구션, 농구선 슛돌이라는데 그 슛돌이가 슛돌이가 아니라 슛돌이래요. 슛돌이.
아, 그런 별명의 농구를 좋아하시는 분인가 봐요.
농구 좋아하는 사람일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어떤 곡이었죠?
기억이 안
유명한 노래죠? 네, 폴킴의 너를 만나.
들어보시죠.
너를 만나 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너를 떠올리며 눈 뜨는 하루, 식탁 위에 마주 앉아 너의 하루는 어땠는지 묻고 나의 하루도 썩 괜찮았어 웃으며 대답해주고 싶어. 별건 아닌 일에 맘이 통할 때면 익숙해진 서로가 놀라웠어. 널 사랑해. 평온한 지금처럼만 영원하고 싶다고 너를 바라보다 생각했어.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 몸 따뜻한 이해로 다 안아줘서.
어, 어떠셨어요, 성원 씨?
아, 되게 감미로운 목소리를 가진 남성분이셨네. 아, 저 진짜로 학생애들조차 얼굴을 몰라요. 저 믿어주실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요즘 겨울이라서 추워서 이불 속에서 꼼짝을 못 하겠어요. 근데 이번에 나오는 참가자의 별명이 뭐라고 했죠?
이불이요.
아, 네, 맞습니다. 이런 이불처럼 헤어나오지 못하는 매력을 가진 다음 참가자, 피아노맨의 회화동 거리에서.
아, 아. 참 눈이 부셨어. 혜화동 거리에서 너를 처음 본 날 서투리 내 고백의 대답을 환한 웃음으로 들려준 너. 행복했었던 계절 항상 너무 어느새 내 곁에 넌 없고 눈물만 흘렀어. 너를 보내주는 연습만 혼자서 하곤 했지만 눈 감아도 네가 계속 선명해. 오늘 네가 없는 여기 이 거리에 나만 혼자 아직 너만 걸어가고 있어. 널 기다리곤 했던 가로등 불빛 속 네 향기가 또 나를 비춰줘. 오늘 너를 보낸 여기 이 거리에 행복했던 우리 기억들 남아 한 발짝도 전혀 내딛질 못한 채 나 그때 그 시간을 살고 있잖아.
아, 네, 아쉽지만 이로써 모든 커튼가왕의 무대가 마무리되었습니다.